글씨 색깔과 약간의 폰트를 바꿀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런 모양도 있고 약간 주황색의 필기체 같이 생긴 것도 있고 또 이런 모양도 있고 이런 모양도 있어요. 저는 주황색의 필기체 같이 생긴 걸 선택을 해볼게요. 위치도 바꿀 수 있습니다. 잠시만요. 네, 지금 바뀐 거 보이죠? 생각보다 눈에 잘 띄지 않네요. 검정색으로 해볼게요. 검정색으로 해서 위치도 바꿀 수 있어요. 판을 너무 가운데 두었나 봐요. <laughs> 어디에 있어도 좀 걸리긴 하는데 이런 식으로. 뭐가 마음에 드세요? 우선 이거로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해서 네, 어플은 FitCloud Pro라는 어플을 사용하고 있어요. 지난번 어플과는 또 다른 어플이죠. 지금 이제 시계가 연결이 되어 있고 이 어플도 지난번 64와 마찬가지로 한국어 지원이 됩니다. 약간 어색하기는 한데 이제 읽는 데에는 전혀 문제없이 지장 없이 한글이 지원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 처음 들어가면 몇 걸음을 걸었는지, 그리고 그거로 인해서 얼마나 칼로리를 소모를 했고 또 전체 몇 킬로미터를 걸었는지가 나와 있습니다. 다른 것들은 제가 지금 측정한 것이 없어서 비어 있는데 이제 원버튼 측정이라고 시계를 차고 오늘 계속 남겼던 기록을 여기 한 번에 끌어올 수 있는 그런 버튼도 있고 이제 공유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예를 들면 오늘 얼만큼 운동을 했고 그에 따른 나의 이 기록들은 어떠한지를 트위터나 다른 것들을 통해서 같이 공유할 수 있게 되어 있어요. 먼저 이제 워치 6입니다. 그래서 시계 이름이 떠 있고 지금 연결되어 있다라고 표시가 되어 있죠. 배터리 남은 얼마만큼 남아 있는지. 근데 얘 같은 경우에는 조금 불편한 게, 제가 느끼기에 유일한 불편함이라고 <laughs> 할 수 있는데 배터리를 이제 숫자로 표시를 해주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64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보면 배터리가 몇 퍼센트 남아있다라고, 물론 10단위로 떨어지기는 하지만 배터리가 숫자로 좀 더 직관적으로 알 수 있게 표시가 되어 있었는데, 얘 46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이렇게 그림으로만 되어 있고 어플에서도 마찬가지로 그림으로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저 개인적으로는 이제 아쉬운 점이다 라고 볼 수 있겠고, 그리고 이제 알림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메시지 알림에 들어가서 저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제 전화, 메시지, 메일, 그리고 카카오톡만 지금 알림을 받도록 설정을 해 놓았는데, 필요하시다면 이것들 외에도 스카이프나 라인이나 인스타그램, 트위터와 같은 어플들, 페이스북 어플들의 알림을 받을 수 있게 설정을 할 수 있고요. 여기 지금 제시되어 있는 어플 외에 다른 어플들은 알림이 뜨지 않습니다. 그리고 알람을 예를 들면 지금 1분 후에 울리도록 하겠다. 저장해 놓고 이따 알람 오는 걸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알람도 설정할 수 있고요. 장시간 동안 그래서 이걸 켜놓게 되면 이제 시계를 차고 1시간 동안 일어나서 움직임 없이 앉아있게 되면 이제 1시간마다 일어나서 스트레칭을 하거나 움직이라고 너무 오래 앉아 있었다고 알람을 주는 그런 기능도 있고요. 또 물 마시라고 이렇게 알람을 주기도 합니다. 그래서 일정한 간격도 내가 정할 수 있어요. 그래서 30분마다 혹은 1시간마다 1시간 반, 2시간 이렇게 해서 30분 간격으로 해서 알람으로 물을 마시라고 이렇게 알려주기도 합니다. 그리고 워치 페이스 제일 궁금하셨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기본 워치 페이스에 플러스 이제 여기 4가지 더 다운받아서 사용하실 수도 있고요. 하나를 한번 동기화를 시켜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동기화 중이라고 뜨면서 시간이 조금 필요합니다. 알람이 아직 안 울리는 걸 보니까 1분이 되지 않았나 봐요. 혹은 지금 워치 페이스 동기화 중, 네, 워치 페이스 동기화 중이어서 알람이 안 울리는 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혹시 다 되고 나서도 알람이 안 울리면 이따 한번 다시 알람을 확인을 해볼게요. 이렇게 동기화 중 하면은 updating 이렇게 뜹니다. 만약에 아까 그 language에서 일본어나 혹은 스페인어나 중국어로 선택을 하면 이거 역시도 그렇게 내가 선택한 언어로 나올 것 같아요. 사실 아직 안 해봤어요. 네, 시계 동기화가 끝나면 이렇게 동기화 성공이라고 뜨고요. 바로 반영이 됩니다. 바뀌었죠?
그래서 한번 이렇게 눌러보면 아까 잠깐 제가 보여드렸던 제가 커스텀했다는 그 워치 페이스가 없어지고 이제 방금 동기화시킨 이 새로운 워치 페이스로 들어왔어요. 그래서 워치 페이스 개수가 지금 정해진 거 이상으로 더 늘어나지는 않고 이제 custom watch face 같은 경우에는 맨 마지막 거에 계속해서 반영이 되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이거 외에도 세 가지 디자인이 더 있고요. 제가 만들었던 거는 이제 나의 워치, 네, 이렇게 글자 모양으로 앨범 다이얼로 들어가서 이거는 이미 제가 다운받아 놨던 것들로 만든 거고 한번 보여드리면 네, 전 지금 5개가 다 차서 더 이상 삭제할 수가 더 이상 만들 수가 없대요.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한국어가 지원은 되는데 좀 어색하죠. 네, 그래도 뭘 의미하는지는 충분히 알 수 있는 그런 한국어입니다. 5개가 다 차서 더 이상 새 거를 만들 수 없다고 하니까 좀 삭제를 할게요. 네, 다 삭제를 하고 그러면 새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플러스 버튼을 누르면 사진을 찍어서 지금 바로 찍어서 만들 수도 있고 앨범에서 선택할 수도 있어요. 저는 한번 지금 찍어서 만들어 볼게요. 짠! 판에 사진을 찍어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사진을 찍고 사진 사용을 누르거나 아니면 다시 찍기를 해서 다시 찍어도 괜찮아요. 그래서 어디에 중앙에 오도록 할 것인지 조정을 하고 선택 누르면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근데 지금 하얀 바탕에 하얀 글씨라 잘 보이지 않죠? 스타일을 들어가면 글씨 색깔과 약간의 폰트를 바꿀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런 모양도 있고 약간 주황색의 필기체 같이 생긴 것도 있고 또 이런 모양도 있고 이런 모양도 있어요. 저는 주황색의 필기체 같이 생긴 걸 선택을 해볼게요. 위치도 바꿀 수 있습니다. 잠시만요. 네, 지금 바뀐 거 보이죠? 생각보다 눈에 잘 띄지 않네요. 검정색으로 해볼게요. 검정색으로 해서 위치도 바꿀 수 있어요. 판을 너무 가운데 두었나 봐요. <laughs> 어디에 있어도 좀 걸리긴 하는데 이런 식으로. 뭐가 마음에 드세요? 우선 이거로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해서 시계 모드로 설정하면 이제 자기가 동기화를 시작을 합니다. 조금 기다려줘야 해요. 네, 시계 얼굴을 보고 동기화 중이라고 합니다. 시계 얼굴, 워치페이스를 이야기하는 것 같아요. 거의 직역 수준이죠.
근데 옆에는 또 updating이라는 단어가 떴습니다. 네, 다 되었고요. 짠! 방금 찍은 사진으로 이렇게 워치 페이스가 바뀌었습니다. 조금 어두운가요? 짠! 이렇게 바뀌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지금 찍은 사진, 내가 찍은 사진으로도 바꿀 수 있고요. 그리고 내가 만든 건 이렇게 안에 남아 있습니다. 아까 보셨던 것처럼 최대 5개까지는 만들 수 있어요. 그래서 내가 찍은 사진으로도 만들 수 있고, 처음에 제가 삭제하기 전에 보셨던 것처럼 이제 다운받은 사진으로 또 만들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대신 위치는 이렇게 4가지, 그래서 위, 아래, 그리고 양옆으로 4가지가 있고, 스타일, 그래서 폰트 색깔이나 이런 것들은 내가 임의로 설정할 수는 없고 이미 정해져 있는 이 5가지 중에 하나를 선택하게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나의 정보, 그래서 이제 로그인한 나의 정보이고요. 운동 목표, 그래서 내가 하루에 얼마만큼 걸음을 걸을 것인지를 설정을 할 수 있고, 기본은 이렇게 8,000보로 정해져 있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얼마나 걸을 것인지 또 정할 수 있고, 킬로칼로리도 얼마만큼 소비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는지를 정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단위도 미터법을 쓰는지 이 야드파운드법을 쓰는지, 무게도 킬로그램 미터법을 쓰는지 이제 야드파운드법을 쓰는지, 온도도 섭씨인지 화씨인지에 따라서 좀 수정을 할 수 있고요. 네, 이제 여성분의 경우에는 이거는 이제 생리 주기에 따라서 설정을 캘린더와 연동시켜서 할 수도 있고, 우리 시계에서도 설정할 수 있었던 손목을 들었을 때 스크린이 켜지게 하는 것, 그리고 시간을 설정을 하면 지금 같은 경우에는 6시부터 10시까지는 손목을 들면 시계가 켜지지만, 자다가 계속 뒤척뒤척 할 때 시계가 켜지면 그것도 신경 쓰일 수 있잖아요. 그래서 내가 원하는 시간 이후에는 켜지지 않도록 그렇게 설정할 수도 있고요.
네, 일정 기간 동안 지금은 제가 이제 원할 때에만 심박수 같은 것들을 측정할 수 있게 되어 있지만 만약 원한다면 일정 간격으로 켜서 심박수를 측정할 수 있게 또 할 수 있고, 팔찌가 어디 있는지 잘 모르겠을 때에는 휴대폰을 사용을 해서 이렇게 팔찌에 진동을 줘서 팔찌를 찾을 수도 있습니다. 스피커가 있는 모델이라면 시계에서 소리가 나서 시계를 찾을 수 있겠지만 이 46 같은 경우에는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스피커가 없어요. 그래서 그냥 진동으로 찾을 수 있게 되어 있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전화가 오든 문자가 오든 다 모든 알람은 진동으로만 오게 되어 있습니다. 네, 착용 방식도 왼손잡이냐 오른손잡이냐로 지정해 줄 수 있고요. 시계도 12시간으로 해서 오후 1시, 2시 이렇게 할 것이냐, 혹은 24시간으로 해서 13시, 14시 이렇게 할 것이냐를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24시간으로 해놓아서 네, 이렇게 23시라고 뜨죠. 그리고 64와 마찬가지로 얘도 시계를 흔들어서 사진을 찍을 수 있는 그런 기능이 있어요. 네, 흔들면 바로 찍히는 건 아니고 타이머가 작동을 한 후에 사진이 찍힙니다. 네, 그리고 시계에는 이렇게 카메라 모양이 떠 있어요. 펌웨어 업데이트가 가능하다네요. 그래서 지금 하진 않을 거지만 이렇게 때에 따라서 펌웨어 업데이트도 가능하게 되어 있습니다. 바인딩 해제를 누르면 이제 이 시계하고 휴대폰 간의 연결이 해제가 되어서 원한다면은 다른 기기에 연결할 수 있도록 그렇게도 되어 있어요.
안녕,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